드디어 꽃양귀비가 활짝 피었습니다. 어제 내린 비로 이렇게 어린 양귀비에서 꽃이 피었어요. 한두 송이 피기 시작하더니 꽃송이 비 맞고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. 오늘은 수레국화도 한두 송이씩 피었습니다. 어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작약은 이렇게 큰 사탕을 물고 있습니다. 막 사탕 막대기, 막대기 사탕. 자, 이제 한 송이씩 피기 시작했어요. 작약이 이렇게 이제 오늘 두 송이가 활짝 피었습니다. 화분으로 옮긴 클레마티스는 이렇게 제대로 자리도 못 잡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자주색 붓꽃도 오래 가네요. 요 꽃이. 아이리스, 붓꽃 아이리스. 이렇게 사시타 데이지도 화분에서 활짝 피었어요. 어, 미스김 라일락도 수명이 오래 갑니다. 오래 가네요. 이렇게 이번 주만 지나면 이제 다 마르겠지요. 이렇게 마르기 시작합니다. 얘도. 자, 얘들이 지고 나면은 또 무슨 꽃이 피어줄까요? 사시타 데이지는 오월, 유월까지 가고 있, 갑니다. 꽃이. 요 수국이 꽃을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한 세대는 가고 나면 또 한 세대가 또 옵니다. 그렇듯이 꽃도 한 가지가 지고 나면 또 한 가지가 새로운 꽃이 피어줘요.
사랑초가 사랑스럽게 피고 있습니다. 작약이 여기서도 한 송이 피고, 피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. 이 비올라들은 정말로 오래 가네요. 꽃이. 이른 봄에 심었는데 아직도 피어 있어요. 하설초도 한참 동안 피어 있어요. 얘도 수명이 좀 오래 갑니다. 지피식물로서 꽃도 오래 가고 번식도 잘합니다. 여기도 사랑초가 사랑스럽게 피어서 살랑살랑 하고 있어요. 사랑아, 일광욕 하는 거야 너? 붉은 인동초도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. 여기 피기 시작하면은 꽃을 오랫동안 또 보여줍니다. 이쁘죠? 여기 목마레, 목마가렛과 하얀색 목마가렛과 얘는 뭘까? 이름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. 데모르포세카, 디모르포세카. 이름이 가끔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두기도 합니다. 이상 오월 첫 주 저희 집 화단을 보여드렸습니다.